단기간 내에 1년 동안 거의 고생했던 거를 거의 한 2, 3주 내에 완전히 환자분을 퇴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회복을 시킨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방성형 및 재건을 전문으로 하는 경희의료원 성형외과 강상윤 교수입니다. 유방 재건은 유방 자체가 여성에 있어서는 어떤 그 여성성의 굉장히 큰 상징으로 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것이 이제 유방암이라든지 어떤 외상을 입었다든지 해서 유방이 결손이 발생을 했을 때 한쪽에 없어진 것 또는 양쪽에 없어진 유방에 대한 상실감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한 한쪽만 없어질 경우에는 신체의 그 균형도 좀 무너지는 영향도 있고 해서 신체의 균형 및 또 여성성의 상징을 복원하는 것, 또한 여성의 어떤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 유방 재건을 하게 됩니다. 유방 결손이 일어나는 것은 외상에 의한다면은 큰 사고라든지 아니면 화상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고, 또한 어떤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이렇게 손상을 입은 경우도 있겠지만, 최근에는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이제 유방암이 아무래도 여성에 있어서 가장 많은 암으로 대두되고 있고, 그 연령층 자체도 점차 젊은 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방암 수술이 기본적으로 유방을 절제하는 거를 아무리 최소화하려고 하여도 유방을 절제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전손 결손이 발생하거나 아니면은 부분적인 결손이 발생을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고, 그 결손으로 인해서 유방의 모양이 변형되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어떠한 사유든지 간에 유방이 결손된 것은 여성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가슴 아픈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유방 재건을 통해서 마음쪽의 고통이라든지 어떤 상실감 등을 충분히 회복하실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더 밝게 긍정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얻을, 원동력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유방 재건을 하는 것은 크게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한 가지는 자가조직을 사용하는 방법, 또 한 가지는 보형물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자가조직을 사용하는 것은 말 그대로 자기 신체 내 조직을 사용을 하는 것으로서 좀 여유가 많은 부분에 있는 조직을 혈관과 같이 옮겨서 재건을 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아랫배에 있는 조직을 사용을 하거나, 또는 엉덩이의 윗부분, 아랫부분, 또는 허벅지 안쪽 부분, 볼륨이 이렇게 크게 필요하지 않을 경우에는 등에 있는 등배근이라는 근육을 사용을 해서 재건을 하기도 합니다. 보형물을 사용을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유방 확대술을 할 때 쓰는 그러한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을 하는 것이고요. 자가조직을 사용하는 거에 비해서는 가장 큰 장점으로는 좀 시간이 짧고 추가적인 어떤 몸에 반응이 생긴다든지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보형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직접 보게 되는 것은 자신의 이제 가슴 모양을 보게 되고, 그 가슴 모양이 만족스러운지 불만족스러운지에 따라서 어떤 수술의 결과에 대한 이게 결정이 되게 됩니다. 아무리 혈관을 잘 이어서 재건 성형 수술을 했어도 모양이 마음에 안 들면 그 수술은 사실 어떻게 보면 반쪽짜리 수술이라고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환자분들의 평가가 또 중요한 요소가 되고, 그 평가에는 가슴 모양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한쪽 가슴이 굉장히 큰 상태에서 반대쪽 가슴에 어떤 재건을 시행을 할 때 자가조직을 사용을 하던 보형물을 사용을 하던 그 정도의 크기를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반대쪽 가슴 모양을 먼저 매력적으로 만들어 놓고 그 모양에 맞춰서 자가조직 재건을 하던 보형물을 재건을 하던 그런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환자분의 만족도와 함께 수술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지금까지 한쪽만 갖고 재건을 한 경우도 있지만 환자분들의 어떤 대신 환자분들의 저희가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하더라도 환자분들이 받아들이시기에 그것이 충분히 타당하다고 생각하시면 그때서야 수술에 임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수술 전 촬영 사진을 통해서 또는 비디오 분석을 통해서 환자분들한테 그 모양과 수술의 장단점, 결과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그렇게 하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가슴 모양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린 방법대로 어떤 교정을 시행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재건을 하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런 과정 없이 단순한 재건만 하게 될 경우에는 재건은 성공했을지 몰라도 환자분의 만족도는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자가조직은 일단 자기 조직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서 상처가 치유가 되면 완전히 자기 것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월이 흘러가면서 가슴 모양 자체도 충분히 그 어떤 세월의 흐름을 따라갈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글쎄요, 이걸 단점이라고 꼭 해야 될지 장점이 워낙 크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하면은 어디선가 자기 자가 조직을 채취를 해와야 되기 때문에 그 채취한 부분에 좀 반흔이 남는데, 아무래도 유방 조직이 조금 크다 보니까 반흔 자체도 조금 길게 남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단점으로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때 조직과 함께 혈관을 같이 가져가서 그 혈관을 서로 연결을 시켜줘야지만 이 조직이 생존을 할 수 있는데, 그 혈관이 만약에 어떤 그 막힌다든지 아니면 혈전이 생겨서 막힌다든지 아니면 꼬인다든지 어떤 사유든지 간에 그 혈행이 막혔을 경우에는 그 조직이 생존할 수가 없어서 그 옮겨간 이식한 조직을 폐기해야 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몸에 반흔은 남았지만 유방 재건은 이루어지지 않아서 환자분들이 조금 더 상실감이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보형물을 사용하는 경우 장점은, 보형물은 아무래도 그냥 결손이 있는 부위에 환자분의 그 몸에 맞는 크기의 보형물을 그냥 삽입하는 걸로 일단 수술 자체는 끝나게 되죠. 그래서 추가적인 반흔이 발생하지 않고 수술 시간도 좀 짧고 환자분들이 사회에 복귀할 수 있는 시간도 오히려 좀 짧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이제 보형물이 갖고 있는 그 고유의 단점들이 좀 부각이 될 수 있는데요. 하나는 보형물 자체는 평균적인 수명을 한 7년에서 한 10년 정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거에 보형물 자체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환자들을 전수조사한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전수조사에서 검사한 보형물들의 수명을 보니까 평균 7년에서 10년 정도면 옷이 해지듯이 보형물도 해져서 보형물 내부에 있는 그 실리콘 액들이 이제 비쳐 흘러나온다든지 아니면 터져 있는다든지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봤을 때 한 7년에서 10년 정도를 보형물의 수명으로 보고, 그쯤 되면은 이제 보형물을 교체를 하는 거를 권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그 보형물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내용물 실리콘 액들이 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년 보형물이 터졌는지 파열이 있는지 없는지를 초음파나 MRI나 CT 검사들을 통해서 그거를 확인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보형물을 사용을 했을 때 이미 유방 절제를 통해서 얇아진 조직 속에 보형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형물의 모양이 좀 비춰진다든지 아니면 보형물이 그 자세에 따라서 보형물이 이렇게 물결치는 모양, 우리가 rippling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 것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가조직 같은 경우는 일단 자가조직을 채취할 만한 그 볼륨이 어디선가 몸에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마른 분이시라든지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거를 조직을 띄어서 그 유방의 볼륨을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체형도 하나의 요소가 되고, 또 하나는 그 환자분의 기본적인 건강 상태, 비만이 너무 심하다든지 아니면 고지혈증 같은 게 있다든지 혈전이 잘 생기는 어떤 유전적 요인이라든가 아니면 병적 상태라든지 그런 게 있을 경우에는 자가조직을 옮겨가면서 혈관을 이었을 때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또 이제 자가조직을 하는 데 있어서는 좀 부적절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자가조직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보형물을 선택하느냐에 있어서는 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저희가 판단할 때는 앞에 말씀드린 그런 요건들을 통해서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환자분의 입장에서는 또 내가 아무리 충분한 조직을 갖고 있어도 새로 긴 반흔이 생긴다든지 수술 시간이 추가로 길어진다든지 아니면 유방암 자체로도 어떤 나는 통증을 충분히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자가조직을 채취하면서 새로운 통증이 추가되는 거를 원치 않는 경우, 그런 경우들에는 자가조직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보형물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어떤 수술을 하고 나서 빨리 어떤 뭐 직장이라든지 자기가 하고 있는 어떤 일에 빨리 복귀하고 싶은 분들은 아무래도 보형물을 선택하는 게 조금 더 빨리 복귀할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환자분도 환자분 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조합 중에서 가능한 거를 매칭을 해서 그 방법을 결정하게 되죠. 자가조직을 사용한 유방 재건인 경우에 일단 즉시 재건이라는 것이 있고, 그것은 이제 유방암 절제와 동시에 수술하는 거, 그 다음에 지연 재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유방암 수술로 절제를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해서 다시 그 재건을 시도하는 것이 되겠고요. 즉시 재건인 경우에는 일단 외과에서 환자를 보시고 수술을 일정을 잡기 전에 저희한테 먼저 의뢰를 주시고, 그러면은 서로 협진을 통해서 동시에 수술하는 날짜를 정하게 되고 수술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수술이 들어갈 때는 그 외과에서 먼저 유방암 절제를 하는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고, 외과에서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가 들어가서 유방 재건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이 끝나고 나왔을 때는 사실상 유방 재건이 다 끝난 다음에 나오게 되니까 환자분이 조금 더 통증을 있을지 몰라도 어떤 심리적으로는 굉장히 좀 더 안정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자가조직 자체는 혈관을 이어서 하기 때문에 혈관을 잇는 것들이 기본적으로는 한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나야지 혈관이 다 이어졌다고 저희가 어느 정도 보고, 안심할 수 있는 거는 한 2주 정도 지나면은 이제는 다 안정이 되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물론 그 혈전이라는 거나 어떤 혈관의 문제가 지연성으로 생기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2주 정도 시간이 지나면 별 문제는 없다고 저희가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 같은 경우는 좀 빨리 회복이 되는 경우는 한 일주일만 해도 일주일 전후로 그냥 퇴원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형물을 사용한 유방 재건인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수술 부위가 그냥 유방 한쪽으로만 국한이 돼 있고, 그래서 보통 퇴원할 수 있는 여건은 한 빨리 가면은 3일에서 5일 정도면은 퇴원을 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 환자분들의 경우는 대부분 한 일주일 전후를 환자분이 좀 선호하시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쯤 돼야지 어떤 수술 후에 통증에서 본인이 거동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해지시니까 그렇게 선택을 하시기도 합니다.
자가조직인 경우에는 어떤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어느 정도 안정이 됐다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특별히 크게 신경 쓸 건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암의 어떤 재발이 있나 없나 거기에 대해서 주로 이제 관심을 갖는 쪽이 되겠고요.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면은 그냥 내 몸의 완전한 일부가 됐기 때문에 크게 어떤 다른 신경을 쓸 게 없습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긴 하죠. 그리고 보형물을 사용을 한 경우에는 물론 이제 보형물에 대한 관리가 필요한데 수술 초기에는 특별히 막 관리할 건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외과에서 그 유방암 수술 후에 외래 진료를 하는 어느 정도 그 시기에 맞춰서 저희도 같이 진료를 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그 외과에서 어떤 그 검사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검사 스케줄 맞춰서 거의 1년에 한 번씩 확인을 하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저는 수술 초기에는 이제 자가조직을 많이 우선으로 먼저 환자분한테 권하고 그거를 더 하는 거를 더 추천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면 환자분들이 원하는 그것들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그냥 보형물을 먼저 원하는데 자가조직을 권한다고 해서 굳이 그거를 자가조직으로 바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또 하나의 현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그냥 결정을 해서 오시는 경우가 근래에 들어서 굉장히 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자가조직 하고 싶습니다라고 딱 얘기를 하고, 보형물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하면은 그거는 들을 필요 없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환자분이 자기의 재건 계획에 대해서 어느 정도 주관을 갖고 오시는 경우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설명을 하거나 수술을 했을 때 어떤 결과에 대한 만족도도 그런 면에 있어서 더 높아진 것도 있기는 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수술을 자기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더욱 만족도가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있기도 합니다. 방사선 치료가 선행이 됐고 거기에 급성 감염이 생겨서 기존에 했던 어떤 그 수술들이 다 없어지면서 유방암 수술을 했던 부위에 굉장히 큰 상처가 발생을 했고 거의 1년 넘게 치료가 잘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에 제일 거의 마지막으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자가조직을 사용한 미세혈관 봉합술을 이용한 그런 유방 재건술이 되겠고, 다행히 그 환자분은 복부의 조직이 좀 충분히 있어서 그거를 사용을 해서 단기간 내에 1년 동안 거의 고생했던 거를 거의 한 2, 3주 내에 완전히 환자분을 퇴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회복을 시킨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성형외과에서 하는 자가조직을 사용한 유방 재건은 이런 점에 있어서 특별하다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케이스에서 집도를 했고, 실패율에 있어서는 거의, 물론 초기에 실패한 것들이 있어서 완전 제로는 아니지만 거의 99% 정도에 다가서는 굉장히 높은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저희 경희의료원 성형외과를 방문하셔서 충분히 상담을 하신 후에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